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켜주셨고 믿음 주셨고 건강 주셔서 이 자리에 여러분의 발로 걸어 들어와 앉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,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번 오늘 올 때 파킹라스로 들어오시면서 교회가 딱 있는 것을 보시면서 <clears throat> 감사해야 합니다. 사건과 사고가 많은데 지난주에 권혁천 목사님한테 메시지가 왔습니다. 당신 잘 돌아가셨다고, 또 여기서 너무나 많은 환대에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듣자니까 필라델피아 남부 쪽에 큰 홍수가 비가 와서 홍수가 났다 그러는데 교회가 괜찮냐고 물어보셨습니다. 그래서 괜찮습니다. 여러분, 토네이도가 우리 교회에 떨어지면 우리 오늘 예배 못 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 귀한 장로님들께서 여기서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 가지를 기도하시지만 항상 빼놓지 않고 기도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담임 목사를 위한 기도입니다. 특별히 금요기도회 같은 때 여러분들 와보시면은 항상 기도를 해주신데 감사해요, 저는. 하지만 민망합니다. 제가 저런 기도를 받아도 되나 하지만 그 기도가 맞는 이유는 무엇이냐? 특별히 우리 젊은 우리 형제자매들은 왜냐하면 교회를 보전하고 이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는 거죠.